저희 블루베리 농장의 전경입니다. 좀 바닥이 많이 풀이 많죠? 저희는 무농약 재배를 하는데 처음에 풀을 못 잡았어요. 이렇게 깔기는 했는데 처음에 풀을 못 잡아서 우선은 저희가 기르는 건 듀크라는 품종이에요. 사이즈는 이 정도? 예, 돼요. 익은 것만 보여드리면 이 정도 사이즈. 네, 이거 좀 사이즈가 괜찮죠? 막 이제 무거워서 이제 늘어지기 시작하는 거죠. 여기 옆에 보면 안 익은 거, 요 옆에는 이제 익기 시작하는 거, 조금 더 아마 클 거예요. 여기는 분양한 나무예요. 이 나무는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이 다음 주에 오셔서 수확을 하세요. 네, 기르는 건 그냥 제가 기르고, 네, 여기 보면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. 제 남자 손가락, 네, 어느 정도 돼요. 제가 이제 분양나무들은 이렇게 이제 많이 익었어요. 이제 뭐 익은 것만, 화면으로는 익은 것만 보이실 거예요. 그 열매, 안 익은 열매들은 이제 이파리 같이 녹색이라, 네, 이파리처럼 녹색이라 아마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저희 분양나무들은 좀 많이 열리는 큰 나무들이고요. 보면 큰 거는 한 2m 넘어요. 네. 저희 분양받으신 분들도 여기를 볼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니다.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. 이 정도 올해 농사 그래도 좀 마음에 들게 된 것 같아요. 작년까지도 뭐 괜찮았는데 올해는 특히 좀 더 마음에 들어요. 농사가 올해는 좀 마음에 듭니다. 다음 주에 여기 오셔서 이제 분양받으신 분들은 수확하실 텐데, 다들 즐겁고 행복하게 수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